오 화는 한마디로 이겁니다. 증거는 지워지고 판은 더 커졌다. 사업을 키우는 백기태, 그리고 그 뒤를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검사 장건영. 한국장 사망 사건의 용의선상에 오른 건 중정과장 표학수였죠. 그런데 표학수는 알리바이가 너무 완벽합니다. 돈가방 전달 후 산에서 내려갔다. 시간이 안 맞아요. 장건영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. 거래 장소를 뚫고 중정이 일본 오사카 약부자와 접촉했다는 흔적까지 끄집어냅니다. 표학수는 국가기밀을 앞세워 버티지만 장건영은 한 가지를 확신합니다. 표학수 뒤에 백기태가 있다. 그런데 결정적 순간 윗선 지시가 떨어집니다. 표학수 풀어줘. 중정의 권력이 수사를 뚝 끊어버리죠. 이때부터 장건영의 표정이 바뀝니다. 이 싸움은 사건이 아니라 권력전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입니다. 동시에 백기태는 상납금을 들고 경호실장 천석중을 찾아갑니다. 다시 투자해달라. 천석중이 그를 시험하듯 앉히는 장면. 백기태의 야망이 사업이 아니라 자리라는 게 드러납니다. 이런 이야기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해두시면 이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정보가 새고 있습니다. 내부 밀고자가 있다는 뜻. 의심은 강대일에게 향하고 판은 백기태의 약점 동생 쪽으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. 오 화 끝. 진짜 전쟁은 이제부터입니다.